안녕하세요. 아이엠머니입니다. 지난 저희 영상인 이슈, 이슈를 어, <laughs> 통해 알려드렸듯이 해시키 그룹의 해시키 프로라는 홍콩 거래소에서 암호화폐 개인 거래가 가능하게 되었는데요. 현재는 전문 트레이더만 거래가 가능하지만 어, 수주 내로 일반인들도 거래가 가능할 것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해당 기사를 살펴보던 중에 이 해시키 그룹이 투자한 포트폴리오를 정리한 레이어 지지님의 트위터를 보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트윗이 정리한 홍콩 거래소 해시키의 포트폴리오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트윗은 과거에 몇 가지 이유를 통해서 이 해시키 그룹의 포트폴리오를 주목해야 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월가 거래소인 이디엑스엠의 비트코인 캐시 상장 사례를 언급했습니다. 이디엑스엠은 미국의 초대형 금융사죠. 시타델과 피델리티 등이 합작하여 투자한 거래소인데요. 이디엑스엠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만 거래가 가능한데요. 특히 이 비트코인 캐시는 기관 자본의 힘을 받아서 두 배에서 세 배의 상승한 점을 주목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두 번째는 어, 상승장과의 시너지입니다. 비트매스의 창업자인 아서 헤이즈를 비롯한 전문가들은 특히 올해 연말에 코인 시장의 강세장을 예견했습니다. 만약에 이 해시키에 홍콩 자본이 제대로 투입되고 예견처럼 올해 말 상승장 시작된다고 하면은 어, 그 업비트를 예로 들면은 그 업비트도 해시키와 마찬가지로 이천십칠 년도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테더 거래로 시작했는데요. 그 여러분 혹시 그 아인슈타이니움이라는 코인 들어보셨어요? 그 엄청난 상승장을 보여주었던 이천십칠 년도 말에 그 업비트에서 이 두 달 만에 백 배의 수익률을 달성한 게 이 아인슈타이니움이었습니다. 뭐 어쨌든 지금은 상폐가 되었지만 그 해시키 거래소와 그 상승장의 상황이 맞아 떨어진다면 업비트의 아인슈타이니움 같은 상황을 기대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세 번째는 중국의 이 관시 문화입니다. 관시는 우리말로 관계 혹은 인맥을 뜻하는데요. 특히 이 바이낸스 랩스가 지원하는 프로젝트의 육십사 점 육사 퍼센트가 바이낸스에 직접 상장이 되는 수혜를 입으며 큰 폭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은 그 중국 특유의 문화인 관시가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하는데요. 이와 마찬가지로 해시키 그룹의 포트폴리오도 이 해시키 그룹의 거래소인 해시키 프로에 상장이 되어서 큰 상승으로 이어질 개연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어, 이러한 움직임들은 그 홍콩발의 큰 상승장이 올 경우에는 이제 더 큰 수혜를 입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해시키가 직접 발행한 토큰도 관심 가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어, 해시키는 십억 개의 해시키 토큰을 발행했는데요. 이 토큰의 가치는 거래소의 가치와 동일하다고 보기에 이전에 큰 성과를 이룬 비엔비, 쿠코인 토큰, 오케이엑스 토큰을 예를 들면서 주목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해시키의 포트폴리오를 보자면은 해시키가 리드 벤처 캐피탈로 참여한 프로젝트들이 보이네요. 이렇게 해시키 캐피탈 포트폴리오에 속한 프로젝트들도 보이고요. 네, 여기서 디와이디엑스는 빗썸, 그리고 펜들은 코인원, 그리고 이에프아이도 빗썸에 있습니다. 이 외에도 홍콩 정부와 관계 있는, 그리고 홍콩 내러티브 블루칩 쪽도 한 번쯤은 살펴보시길 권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표시를 한 것처럼 지에이엘, 그리고 리나, 알파 이렇게 어, 업비트 BTC 마켓에는 상장이 되어 있지만 이 원화 마켓에는 상장되지 않는 코인들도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그 홍콩 거래소죠. 그 해시키의 포트폴리오를 살펴보았는데요. 이 홍콩발 이슈는 중국 자본 유입을 기대한다고 저희가 여러 차례 강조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스타트를 끄는 해시키 거래소의 포트폴리오에 있는 프로젝트들이 저희가 이제 앞서 언급드린 상황이 온다면 어, 어떠한 상승장을 또 연출해낼 수 있을지 주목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상 아이엠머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